반쯩과 반저이.
옛날 제육 대 흥부왕 왕 시절 은족의 침략을 물리친 후에 흥왕은 왕위를 계승할 아들을 선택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왕은 스무 명의 아들 중 누구를 선택해야 할지 아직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백성들에게 평화와 풍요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는 왕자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새해가 되자 왕은 스무 왕자들을 불러 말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여섯 세대 동안 나라를 지켜왔고 수많은 침략을 물리쳤다. 그러나 나는 늙었고 내 뒤를 이을 사람은 나의 뜻을 이해해야 한다. 반드시 장남일 필요는 없다. 맛있고 의미 있는 음식을 준비해 가져오너라. 가장 의미 있는 요리를 만들어 온 사람에게 왕위를 물려줄 것이다. 이 말을 들은 왕자들은 서로 경쟁하며 시종들과 함께 산으로 가고 바다로 내려가 가장 맛있고 특별한 요리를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흥왕에게 특별한 요리를 바쳐 왕위를 물려받고 싶었습니다. 그중 열여덟 번째 왕자인 랑리우는 성품이 온화하고 도덕적이며 어머니를 일찍이 여의었지만 효심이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왕자이지만 사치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매우 단순하고 소박한 생활을 즐겼습니다. 어느 날 랑리우는 꿈에서 신령을 만나 쌀을 쪄서 만든 음식으로 부모님의 은혜를 기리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둥근 모양은 하늘, 네모난 모양은 땅을 상징하며 잎으로 그것을 감싸 부모가 자식을 낳아 기르는 은혜를 상징하라고 했습니다. 랑리우는 꿈에서 깨어난 후 기뻐하며 향기롭고 질 좋은 찹쌀을 골라 성심성의껏 쪄서 땅을 상징하는 네모난 모양의 떡을 만들었습니다. 이 떡을 반증이라 불렀습니다. 찹쌀로 하늘을 상징하는 둥근 모양의 떡을 만들었습니다. 이 떡은 반저이라 불렀습니다. 이후 자식을 사랑하고 보호하는 부모를 상징하도록 초록색 잎으로 떡을 감싸고 떡 속에 소를 넣었습니다. 제삿날이 되자 왕자들은 여러 지역의 산과 바다에서 가져온 진귀한 음식을 차례로 흥왕에게 바쳤습니다. 공작고기와 봉황고기 같은 특별한 요리들로 상이 넘쳐났습니다. 흥왕은 모든 요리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단순하면서도 오래 지속될 수 있는 가치 있는 요리는 찾지 못했습니다.
랑리우의 떡 앞에 멈춘 왕은 소박한 음식에 놀라며 신령의 이야기와 떡의 의미를 들었습니다. 왕은 신하들과 함께 떡을 먹어보았고 모두가 랑리우를 크게 칭찬했습니다. 왕은 사람들을 모아 이 떡에 담긴 깊은 뜻을 설명하였습니다. 그리고 랑리우의 음식이 가장 마음에 들어 왕위를 물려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 이후 음력 설이 되면 각 가정은 함께 모여 반증과 반저이를 만들어 조상과 선조에게 제사를 지냈습니다. 이 전통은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증과 반저이의 전설을 통해 설날에 반증과 반저이를 만드는 풍습에 대해 더 잘 이해할 수 있었으며, 동시에 이 이야기는 조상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